자, 그러면 현재 진행 중인 에피카의 인형극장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인형극장이 그 메인 스토리 시즌1 완전 요약하는 내용이라고 하더라고요. 과연 그 긴 스토리를 어떻게 요약해놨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아스의 구원자.
안녕들 하셨는가? 어김없이 찾아온 이야기 시간! 어서들 앉으시오. 오늘은 소인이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주지. 엘리아스의 이야기, 우리들의 이야기, 교주님의 이야기. 모든 것은 불타는 요정왕국에서 시작되었다오. 하늘로 치솟은 왕국을 덮친 화마. 그보다 더 밝고 찬란한 빛이 하늘에서 내려왔지.
<laughs> 뛰는 거 봐봐.
그렇소. 그것이 바로 교주님이었소. 교주님은 정신을 차리자마자 지엄하신 요정 여왕님을 구출하셨고 수인 마을을 좀먹어가던 사악한 불량식품을 퇴치하셨지. 그리고 이어진 엘프들의 음모. 요정 수인들과 힘을 합쳐 그들을 물리치고 무릎 꿇리시며 엘리아스의 새로운 질서를 세우셨지.
뭐 대충 이런 내용이긴 했죠.
아, 하지만 고난은 끊이지 않는 법. 정령들을 혼란에 빠뜨린 유령들의 계략. 정령산을 무너뜨리려던 용족 동굴의 위기. 그리고 그 뒤에서 모든 것을 조종하던 마녀. 교주님께서는 차근차근 문제를 해결해 나가시며 한때 적으로 마주쳤던 그들을 모두 친구로 만드셨지.
<laughs> 방금 꿀밤 먹는 거 봤어요?
처음부터 지금까지 엘리아스를 화합의 시대로 이끄신 교주님. 그 모든 과업을 마치신 후 원치 않았던 시련을 겪으시면서도 그 험난한 고난 속에서도 끝까지 자신만의 빛을 지키셨던 교주님. 언제든 우리가 기댈 버팀목이 되어주셨으며 언제든 우리도 그분의 버팀목이 되어주며 교주님이 만드신 이 새로운 화합의 시대, 우리 함께 그 시대에 걸맞게 살아가도록 합시다.
야, 요약 잘했다. <laughs> 어, 맞네, 이런 내용이었지. 야, 그 긴 1주년까지 스토리 이렇게 요약하네. 역시 대단하오 에피카. 요건 뭐지? 9월 18일에 공연이 시작돼요. 어, 그래? 아, 일단 이것만 보고 9월 18일 다음 주부터 볼 수 있군. 아, 그래? 버스. 난 오늘 3개 다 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별거 없었네. 남은 시간은 글쎄요. 요거라도 돌려볼까? 한번 뮤트 뽑히나 볼까요? 뽑히려나?
어차피 다음 주에 뮤트 스토리 볼 거라 오늘은 그냥 10뽑 정도만 해볼게요. 다음 주에 한번 더 뽑아보지 뭐. 어? 설마 나왔나?
큐이. 오이 오이 큐이.
어이 어이.
SP
마요. 모나티엄의 모든 공무는 저를 거쳐가게 되어 있죠.
아, 깐프.
아멜리아, 조교 아멜리아입니다.
카렌.
그럴 리가. 어림도 없었지.
링스.
어림도 없는 볼. 자, 그럼 이 정도만 하고. 어씨, <laughs> 녹화 괜히 중단했네. 이럴 줄 알았으면. 그럼 여기서 오늘 콘텐츠는 마치고 후열 저챗 좀 하나 갈게요. 아, 분하다. 한 후열 저챗 잠깐 하다가 30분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슉슉슉슉. 확실히 이 시즌2가 진짜 스토리가 맛있네. 1주년은 약간 되게 유쾌한 배경 설명 같은 느낌이면 시즌2가 진짜 약간 트리클 세계관을 꿰뚫는 뭐 유령 우로스, 존재 유령, 벨라 뭐 요런 게 요런 거에 대해서 스토리가 본격적으로 풀리기 시작해서 확실히 보는 맛이 있네요. 그리고 보통 메인 스토리 보고 이벤트 보고 이 순서로 보잖아, 보통 교주님들은. 저는 이벤트들 지금 먼저 다 보고 반대로 메인 스토리로 들어가는 편이라 들어가가지고 뭔가 또 새로워요. 보면서 아, 이 떡밥이 이때 나왔구나 이러면서 보는 거지. 실제로 캐시 떡밥도 챕터 1 때 나왔더라고요. 캐시랑 그리고 이번에 나왔던 그 절구통 마녀 이름 뭐였지? 걔 이름 뭐더라? 절구통 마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뭐였지? 이히히 하는 애 있잖아. 손발 긴긴 하는 애 걔 이름 뭐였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뭐더라? 아무튼 개떡밥도 챕터 1부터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은근히 이렇게도 보는 맛이 있어. 여러분들도 메인 스토리 시즌2 한번 다시 봐봐요. 뭔가 새로움 다시 보면. 아휴, 아이 근데 그 우로스가 모았다는 보물 중에 수위 있잖아요, 수위. 뭐 아까 쉐이디의 낫으로 뭐 강제로 뜯어냈다 이런 표현을 썼는데 이 부분이 뭘 말하는 거지? 뭐 쉐이디의 피부를 벗겨냈다는 건가? 아니면 뭐 옷을 강제로 찢어냈다는 건가? 뭐 수위라는 게 뭐 실제로 눈에 보이는 그런 건 아닌가 봐요. 묘사로 봐서는. 지금은 어디 있는 거지? 그 수위? 쉐이디가 아직 입고 있나? 누가 입고 있는지 모르겠네. 아 맞다. 카테고리 안 바꿨구나. 카테고리를 토크로 바꿔야지. 토크. <laughs> 막 카테고리 토크로 바꿨는데 30분 됐네. 자, 그러면 여러분 뭔가 갑자기 끝나긴 했는데, 그럼 오늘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남아계신 인간인들 계시면 개바 한 번씩 쳐주세요. 아이씨, 녹화 괜히 껐어. 남아계신 분 없나요? 없으면 온 순서대로 정제아용 암살토끼 인간님 개바. 계셨네? 오늘 고마웠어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그리고 이리안 인간님 개바 오늘 고마웠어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강철몰록 인간님 개바 오늘 고마웠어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중독 2 인간님 개바 오늘 고마웠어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다음은 몰랑몰랑 인간님 개바 오늘 고마웠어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여러분, 저는 이만 가볼 거고, 저는 내일 메인 스토리 시즌2 챕터 2 후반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내일 아침에 뵙죠. 그럼 개, 바, 안녕. 바이바이.